안녕 친구들, 지우예요. 오늘은 짜잔 LOL을 갖고 놀아볼 거예요. 지퍼를 열어볼게요.
힌트가 나왔네요. 화살표와 밧줄이에요. 스티커가 나왔고요. 설명서, 반짝이 돋보기, 이렇게 생겼어요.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 시리즈 설명서가 들어있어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앞부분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봉투가 하나, 둘, 셋, 넷. 롤도 우와, 소리가 나요. 두 개가 들어있고 이렇게 들어있고 한번 이것도 뭐죠? 갑자기 열어봤더니 이렇게 나왔는데 왜요?
먼저 인형을 보기 전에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이런 받침대랑 손잡이가 나왔어요. 제일 먼저 손잡이나 밧줄이 나왔, 아니, <laughs> 밧줄입니다. 손잡이나 받침대가 나왔네요. 그럼 얘 문을 열어야 되는데 골드가 아니에요. 아이 참. 다 꺼낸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구성품 다 열었어요. 여기 보면 갈색 슈즈, 짠! 예쁜 옷이 들어가 있고 선글라스, 되게 예뻐요. 선글라스가. 무엇 팔찌인지 반지인지 모르는 무언가가 들어있고요. 짠! 선글라스가 세트인 것 같이 색이 똑같은 물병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반지가 아니 반지란다. 머리빗이 들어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사람을 열어볼게요. 아니, LOL을 열어볼게요. 우와, 되게 예뻐. 너 왜 이렇게 예뻐? 잠깐만, 설명서. 너 누구니? 어디서 왔니? 짜잔! 참 예쁜 애가 완성됐어요.
자, 여기 보면 선글라스는 금색에 형광 핑크가 섞였고 노랑 여기 하늘색 눈에다가 예쁜 티에 이거 중요하지 또 요거 짠! 금색 팔찌, 예쁜 바지에 예쁘게 외투를 걸쳤고 신발은 이렇게 단단해 보이는 갈색이네요.
근데 제가 바빠서 얼음물을 못 뜨겠어요. 죄송해요. 얼음물이어가지고 수영복을 입은 것 같죠? 한번 넣어볼게요, 우선. 아니, 머리 너무 아까운데? 우와, 아무 예상도 안 되네. 얼음물이 아니야. 아, 못 보면 안 되는데. 잠시만요. 너 불량이니? 어? 이게 왜 이래? 이거 한 개로 바뀌어야 되는데. 잠시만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얼음 갖고 왔다. 우, 차가워. 히히. 아휴, 그럼
얼음을 갖고 왔어요. 정말 넣고 얘 넣을게요. 이거 뭐지? 안돼 안돼! 물에 들어가면 이거 머리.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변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우와, 얼음물을 해도 안 변한다. 어? 잠깐만, 이거 뭐가 변한 것 같기도 한데. 뭐가 바뀐다고요? 아무것도 안 바뀌는데? 비키니가 좀 예뻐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걸 꾸밀게요. 자, 한번 이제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짠. 아, 너무 예뻐!
짜라란. 너무 예뻐요. 어때요? 요렇게 만들어 봤는데 괜찮지 않아요? 전 마음에 들어요. 자, 오늘은 LOL 갖고 놀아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해요. 안녕. 바이바이. 다음 시간에 만나요.